반려동물 키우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은근히 자주 올라오는 사연이 강아지, 고양이 때문에 연애하기 힘들다, 아니면 뭐 상대방이랑 어, 사귈까 말까 고민이다. 더 나아가서는 뭐 결혼에 있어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가 가끔 있더라고요. 어, 지금도 이제 핫한 사연이 어, 강아지 수술비 천사백만 원으로 이혼, 파혼 직전이야. 이제 이런 사연인데요. 내용이 결혼식은 작년에 했고 아직 혼인신고는 안 한 신혼이야. 그러니까 일 년 된 거죠. 와이프가 십일 년간 키운 강아지가 아파. 가장 장수한다는 종이라서 이십 년은 살 수 있다는데 안타까운 일이지. 병원비가 신장 질환이라 대학병원에서 삼천만 원, 개인 대형 병원에서는 천사백만 원 수술 견적을 받았는데 확실히 나아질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고 답답하더라고. 수술하고 나아질 확률은 반반. 어, 이게 <laughs> 보험 적용이 안 되다 보니까 어, 굉장히 이제 액수가 크기는 하네요. 그래서 나는 좋게 보내주고 싶다는 마음이 큰데 와이프는 죽더라도 최선을 다 해봐야 된다는 입장이야. 하, 그 돈이면 건강한 새 강아지를 분양받아 이십 년은 더 키울 수 있는 돈인데 이 얘기 했다가 와이프랑 일주일째 대화를 안 함. 문제는 돈을 내가 줘야 한다는 거야. 현재 와이프 대학원 다니느라 휴직 중이거든. 그냥 가정의 평화를 위해 천사백만 원 버려야 되나. 자, 이게 이제 논란이 일어나는 이유가 일단은, 어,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 입장, 안 키우는 사람 입장, 이게 뭐 다를 수밖에 없죠. 당연히 내 자식이라고 생각하고 키우잖아요. 저도 주변에 보면 뭐 고양이 강아지한테 아무리 돈이 많이 나가더라도 뭐 그 돈을 아까워하는 분들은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또 요즘에는 펫보험도 잘 돼 있어가지고 처음부터 보험 가입하는 그런 분들도 많던데 지금 이 와이프분은 그런 보험을, 어, 가입을 아마 안 했던 것 같아요. 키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 새끼니까 돈이 뭐 몇천만 원이 들더라도 무조건 수술을 시켜야 후회하지 않을 것 같다. 어떻게 내 자식인데 수술을 안 해보고 그냥 돈이 아까우니까 이대로 죽어라, 방치할 수 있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문제는, 어, 돈이 지금 와이프가 없으니까 남편이 내줘야 된다는 거잖아요. 이게 뭐 남편이 정말 내주고 싶어서 내주는 게 아니고, 어, 그냥 이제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내가 내줘야 된다. 내 생돈 천사백만 원이 나가야 된다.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 나아질 확률이 반반이다. 그러면 뭐 수술했는데도 시름시름 앓다가 죽을 수도 있잖아요. 어, 우리 식구니까 당연히 이 돈을 남자한테 내달라고 할 수가 있느냐. 어, 이게 의견이 분분하긴 하더라고요. 다른 건 모르겠고 여자가 천사백만 원도 없다는 거랑 직장 다니다 휴직했다는 것만 눈에 띈다. 어, 내 데이터로는 복직 안 하고 대학원 졸업한 후에 들어앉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는데 빨리 도망쳐. 조상님이 주신 마지막 기회야. 결혼식 했으면 이미 뭐 사실혼 관계라서 헤어지면 본인도 이혼남 되는 거긴 하죠. 그냥 남자가 돈이 많고 아내 마음을 헤아리면 문제가 없겠지만 저 여자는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없는 상태의 아내겠죠. 거기에 남자도 여자도 넉넉한 형편은 아닌 듯. 어, 남자가 뭐 진짜 돈이 많다. 그러면 뭐 아까워도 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그것도 아니고 평범한 가정이면 백사십만 원도 아니고 천사백만 원은 진짜 목돈이잖아요. 어, 강아지를 사랑하는 마음을 떠나서 누가 생각해도 고민이 되는 금액이죠. 병원비를 안 내줘서 수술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강아지가 계속 시름시름 앓고 더 병이 심해진다. 어, 그러면요, 집안 분위기 정말 뭐 나고요. 아내 입장에서는 남편이 내 새끼를 뭐 죽게 만들었다. 그렇게 볼 거고요. 어, 병원비를 내줬어요. 수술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시름시름 앓다가 뭐 병이 깊어져서 죽게 된다 하면요. 그것도 그것대로 집안 분위기가 안 좋을 거 아니에요. 어, 이게 이제 펫 로스 현상이라고 강아지를 가족처럼 키우다 보니까 이 강아지가 죽었을 때 정말 내 아이가 죽은 것 같은 그 정도의 상실감과 슬픔을 느끼는 분들이 많잖아요. 어, 집안 분위기가 그렇게 됐을 때 부부 사이가 온전할 수 있을까? 어, 그 부분도 걱정이 드는 거죠. 남편분 마음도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닙니다. 와이프 분에게나 오래 키운 강아지고 남편분은 아직 그 정도의 정이 없으면 천사백만 원이 큰 돈이긴 하죠. 근데 보내고 새 강아지를 분양받는다는 말은 선 넘었습니다. 그리고 와이프는 몇 살이길래 천사백만 원이 없어서 뒤에서 이런 말을 듣고 있나. 다른 포스팅 보니 스물여섯 살, 남편은 서른여덟 살, 열두 살 차이. 아, 그냥 좀 내줘라. 어, 나이 차이를 보고 나서 갑자기 분위기 반전되면서 좀 내줘라. 와이프 스물여섯 살밖에 안 됐다. 어, 너한테 이제 시집 왔으니까 내줘라. 이런 의미 같아요. 입장 바꿔서 네가 죽을 병 걸렸는데 뭔 돈을 써서 살리냐. 딴 놈 갈아타지 뭐. 이랬다고 생각해봐라. 그러니까 와이프가 어, 남편 병 걸렸는데 어, 돈을 왜 쓰냐. 딴 놈한테 갈아타겠다. 이렇게 이제 말한다는 거죠. 개라고 다르냐. 그냥 가족인데 상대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이라도 해. 말 멋같이 하지 말고. 어, 이게 강아지를 가족이라고 생각하면 뭐 이렇게 격한 반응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대학 졸업 후 곧바로 대학원 간 케이스 같은데 그거 아니라도 천사백만 원쯤은 내줄 수 있지 않나요? 어, 여자분 의견이었어요. 어, 근데 이제 휴직 중이라고 본문에는 했었죠. 남자가 여자를 데리고 살 때 원 플러스 원이라는 걸 인지했으면 안 벌어지는 문제인데 남자가 걔는 가족이나 본인이 부양해야 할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니까 싸울 필요가 없어요. 천사백만 원이 누구의 이름도 아니고 쉽게 내줄 돈은 아니죠. 그리고 오십 퍼센트만 살 확률이라는데 어, 남자분들은 좀, 그러니까 이게 비용 대비 어떤 결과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뭐 비율적으로 많았고요. 여자분들은 좀 어, 어떻게 그냥 이거를 넘어갈 수 있냐, 어, 내주는 게 낫지 않겠느냐, 어, 요런 이제 의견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토록 애절한 강아지라면 본인 돈으로 수술을 해야죠. 그거를 왜 남편한테 달라는지. 그 돈으로 부모 병원비나 내라. 반려동물 키우는 게 엄청난 책임감과 비용이 요구되는데요. 요즘에 쉽게 생각하고 분양받았다가 후회하는 분들도 은근히 많이 늘어났더라고요. 키우지 마. 이십 년 책임져야 돼. 진짜 힘들다. 난 강아지 떠맡아서 키우다가 힘들어서 우울증 옴. 지금도 매일 한 시간 반씩 산책시키는데 너무 힘들어. 누가 그러더라. 여친이 결혼할 때 반려견 데려오는 건 애 딸린 미혼모나 마찬가지라고. 그만큼 삶에 영향이 있다고. 유유. 개 키우면 연애도 시작하기 힘들어. 나중에 강아지 혼자 집에 덩그러니 냅두고 데이트하러 다니면 강아지는 하루 종일 나만 기다릴 텐데. 어, 예전에 나는 솔로에서도 어, 나왔던 여성분들 중에서 뭐 개를 키운다, 네 마리를 키운다. 그게 이제 본인이 선택한 게 아니고 원래 엄마랑 친언니랑 키우다가 힘드니까 자기가 맡게 된 거예요. 그거를 공개하는 순간 뭐 이제 데이트나 연애에 있어서는 그냥 물 건너가게 된 거고요. 그분이 나중에는 그러니까 데이트할 때 강아지를 한번 데려와서 애견 카페 거기서 이제 데이트를 했는데 어, 개를 풀어놓자마자 상대 남자분에게 막 달려가니까 그 남자분은 식겁하면서 이제 분위기가 좀, 어, 이상해진 그런 장면도 있었거든요. 어, 책임감으로 키우는 모습이 대단하다. 어, 저분은 정말 뭐 결혼해서 애를 키우면 잘 키울 것 같다. 그런 의견도 많았는데요. 문제는 미혼 남자가 봤을 때, 어, 이 여자랑 연애를 시작하는 것조차 쉽지 않다. 남자든 여자든 상대방의 반려동물 때문에 연애나 결혼 단계에서 깨지는 경우가 현실에서 은근히 많다는 거예요. 개든 고양이든 옆에서 같이 돌봐줄 가족과 함께 사는 거 아니면 절대 분양받지 마세요. 반려동물이 주는 좋은 면만 보시는 것 같은데 마음이 지나치게 지친 상태에서는 금방 책임감도 시들고요. 사랑스러움도 잠깐뿐, 오히려 얘 때문에 내가 못 살잖아 라는 원망이 들기도 합니다. 부모님과 함께 지내시길 권해요. 그러다가 마음이 많이 안정을 찾고 이십 년 그 동물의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해주고 함께할 자신이 생기면 데려와 주세요. 봉사활동 다니다 보면 비슷한 이유로 분양받았다가 책임지지 못하고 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반려견 이제 열풍이 한번 불었다가 감당하지 못하고 그냥 몰래 버려버리는 그런 분들도 은근히 있다 보니까 뭐 유기견 보호소 그런 데가 뭐 넘쳐나는 실정이죠. 반려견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개 때문에 파혼 당하게 생겼네. 파혼까지 생각하는 내가 이상한 건가? 사 년 만났고 상견례까지 하고 날짜를 오가고 있는데 개 때문에 파혼까지 생각이 든다. 비슷한 사연들이 넘쳐나고 있는데요. 어떤 유명한 사업가께서 이런 이제 강연을 하셨잖아요. 젊은 사람들한테 반려견을 키우지 마라. 어, 조금만 참고 결혼하고 나서, 어, 부부끼리 정말 합의가 되고, 어, 상의가 된 후에 키워도 늦지 않다. 이런 조언을 하셨는데요. 이게, 어, 과장이 아니고 현실이고요. 어, 단순하게 생각하면 키우는 사람끼리 합치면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각자 개를 키우는데 각자 개의 종이 다르고 성향이 다르잖아요. 과연 한 집에서 모여 살았을 때 그 개들끼리 친해질 수 있고 잘 지낼 수 있는지, 그거는 사람과는 또 다른 차원의 문제라서 개들끼리 잘 지내지 못하면 그거는 정말 뭐 답이 없더라고요. 어쨌든 뭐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뭐 돈 문제뿐만 아니라 이 가족의 어떤 생활의 문제, 어, 여기에서부터 많이 이제 고민이 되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개 수술비 천사백만 원 내주는 게 낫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